아, 지금부터 녹화합니다. TRADOS에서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 때 기존에 지금 그 TRADOS를 실행하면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데, 그 프로젝트 탭에서 이게 보면 왼쪽 프로젝트 탭에서 기존 거는 이제 해제시킬 수 있습니다. 이걸 프로젝트를 오른쪽 클릭하고 Remove from List를 선택하면 기존 게 이제 기존 프로젝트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새 프로젝트를 만들려면 New, New Project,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다음으로 누르면 되고, 여기서 이제 프로젝트 폴더를 선택합니다. 프로젝트 새로 만들 폴더를 선택하고, 폴더는 아까 제가 조금 미리 만들어 놓은 어, 여기에다가 만들 건데, 여기다 폴더를 새로 만듭니다. 이렇게 새 폴더 만들어서 프로젝트, 이건 이름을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 이름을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optics, 뭐 대충 내가 optics 대충 프로젝트 이름 폴더를 만들고 선택합니다. 선택한 다음에 폴더 선택을 누르고, 그 다음 프로젝트 이름도 아무거나 선택해도 됩니다. 그냥 제가 대충 optics 이렇게 넣습니다. 그 다음 다음 그 다음 지금 원문이 영어라는 뜻입니다. 원문이 영어고 한글로 넣겠습니다. 제가 한글 Korean, 여기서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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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다음 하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파일을 추가합니다. Add file, 파일 추가하고, 여기서 아까 제가 만들어 놨던 그 폴더에서 여기서 이제 미리 받아놓은 워드 파일을 제가 넣습니다. 워드 파일을 선택해서 파일이 여러 개 있으면 이거 폴더 전, 그 파일을 다 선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면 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여기서 이제 파일 타입 보면 이제 워드 이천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이제 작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Next, 그 다음에 티엠을 물어보는데 티엠이 지금 없으니까 티엠 뭐 새로 만들기 해도 되고, 여기서 지금 기존의 티엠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티엠이 있을 때. 그래서 지금은 없이 그냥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Next. 그래서 Finish를 누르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아직 진행 중입니다. 이거 다 진행이 되면 여기 화살표가 이렇게 꺽쇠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진행됐습니다. Close 누르면 이제 프로젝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프로젝트 속에 지금 파일이 하나밖에, 파일을 누르면 파일이 지금 이게 하나밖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도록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번역을 한두 줄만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직 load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소스를 복사합니다. 소스를 복사해서 automotive, 이제 spherical이라는 용어는 지금 aspherical은 비구면 렌즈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런 거는 비구면 렌즈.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복사를 해갖고 여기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네이버 사전에서 이렇게 아마 비구면 렌즈, spherical은 렌, 구면이고 aspherical 그러면 이제 비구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automotive가 정확하게 자동차인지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자동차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동차요. 자동차, 자동차, 비구면, 비구면 렌즈. 자동차일 수도 없고 자동이라는 의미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광학, 광학 솔루션, 솔루션. 제가 일단 이렇게 자동차가 아니고 자동일 수도 있으니까 자동 작동, 뭐 자동. 일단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수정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 일 다시 육 이렇게. 그 다음 비구면, 비구면 페이지 일 이렇게. Holophane has supply.
You have new mail.
홀로펜 이게 회사 이름 같습니다. 그래서 홀로펜은 그대로 두고 홀로 이걸 들어온 다음에 홀로펜사는 홀로펜사는 어, supplied 비구면 렌즈 appearance of 에이치아이디 에이치아이디 조명 조명 에이치아이디가 자동차에 사용되는 조명이니까 제논이라고 그러죠. 제논 제논 조명 뭐 이런 제논 제논 조명, 어, 조명의 조명이 어, 출시된 이후로 출시된 이후로 어, 비구면 비구면 렌즈를 비구면 유리 렌즈는 유리 렌즈를 공급해 왔습니다. 공급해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날 오늘날 당사는 당사는 다양한 크기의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에이치아이디용 할로겐 할로겐 및 엘이디 헤드램프가 자동차 앞에 쓰는 램프 말하는 것 같으니까 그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용 램프를 램프를 를 공급해 왔습니다. 뭐 제가 지금 대충 이제 번역 이렇게 이렇게 다 번역이 됐다 그러면 이걸 저장하고 컨트롤 S를 누르고 그 파일 이걸 이제 이 상태로 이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프로젝트 뭐 이, 이런 부분은 좀 해봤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거를 이제 나중에 번역 상태, 번역이 다 된 뒤에는 일단 이걸 저장이 돼야 되고, 이 상태에서 이게 컨트롤 S 눌러 저장되고, 파일에서 보면 오른쪽을 눌러갖고 batch task가 있고, 이 batch task에서 Generate Target Translation 이거를 이렇게 누릅니다. 그럼 이제 한글로 번역된 게 이제 doc 파일로 만들어져서 생성되는데 그걸 제가 보겠습니다. 다음 다음 finish 이렇게 하면 작업이 이제 진행되어 옵니다. Close. 이 상태에서 이제 새로 번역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아까 만들었던 프로젝트를 지금 이 폴더 아래에 여기서 앞 요 프로, 에이포라는 프로젝트 속에 내가 만들었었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케이오 케이알 속에 보면 이렇게 이제 이게 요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 요 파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지금 번역된 부분은 이렇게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고 그 TRADOS로 작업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